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이 공화당 하원 대표의 8시간 반 동안의 마라톤 연설로 표결이 지연되는 심야 드라마를 거친 끝에 연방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10년간 1조 8,500억 달러를 투입하려는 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은 연방 하원 표결에서 찬성 220, 반대 213표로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했습니다.
On this vote, the yeas are 220, the nays are 213. The Build Back Better bill is passed.
민주당 하원의원 한 명만 당론과는 달리 반대표를 던졌을 뿐 민주당 전원 찬성, 공화당 전원 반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앞서 야당 하원 대표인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하원 대표는 무려 8시간 32분 동안 하원 본회의 연설로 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의 목요일 밤 표결 처리를 지연시켰습니다. 목요일 밤 8시 38분부터 발언에 나선 매카시 공화당 하원 대표는 금요일 새벽 5시 10분까지 8시간 32분 동안 연설하며 민주당의 퍼붓기, 퍼주기 정책을 성토하고 내년 중간선거에서 승리하면 공화당은 물가 잡기, 적자 줄이기 등에 나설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You know what Americans you're going after? One half of those 1.2 million are people who earn $75,000 or less. That's what you're trying to pay this bill from.
케빈 매카시 공화당 하원 대표의 8시간 32분간 연설은 지난 2018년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야당 대표 시절 드리머들을 옹호하며 8시간 7분 동안 연설한 기록을 깬 겁니다. 하원의장과 양당 대표 등 단 3명만 무제한 발언할 수 있도록 돼 있는 이른바 매직룰을 이용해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에 이어 케빈 매카시 공화당 하원 대표가 마라톤 연설로 기록 깨기 경쟁을 벌인 셈이 됐습니다. 민주당 하원의원들은 매카시 대표의 심야 마라톤 연설에 vote vote 등을 외치며 가로막으려 했으나 결국 목요일 심야 표결을 금요일 오전 표결로 연기시킨 후에 독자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은 연방상원으로 넘어갔는데 12월 초에는 임시예산과 국가 부채 한도 상향부터 결정해야 하므로 성탄절 전후에나 최종 확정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